네, 안녕하세요 나티님들. 오늘은 색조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한 데이지크 메이크업 제품을 저희가 퍼스널 컬러별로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제품군들에 따라서 퍼스널 컬러 어떤 컬러에 어울리는지 추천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첫 번째는요, 일단 섀도우 팔레트부터 추천드릴게요. 피치 스퀴즈 제품입니다. 피치 스퀴즈 열어보니까는 살구 피치에 굉장히 깔끔하고 화사한 메이크업 가능하셔서 봄 브라이트, 봄 라이트 컬러 갖고 계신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Peach coral, peach brown, 그리고 gold pearl, glitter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이 하나로 봄에 웜 톤 갖고 계신 분이시라면 다양한 연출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쿨 블렌딩입니다. 여름 라이트, 여름 뮤트톤 분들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쿨 톤의 음영 메이크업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펄이 없는 섀도우라서 깔끔하고 좀 미지근한 온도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붉은기가 살짝 좋고 채도가 낮은 것들은 요 라인들은 뮤트톤들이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웜 톤의 데일리 메이크업 제품 추천드릴 건데요. 밀크 라떼입니다. 밀크 라떼 보면은 굉장히 색깔이 여리여리하죠. 그래서 이름처럼 부드러운 그 우유 거품이 잔뜩 이렇게 올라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차분하고 은은한 베이지 tone on tone 메이크업 가능하실 것 같고요. 두 번째 웜 톤 메이크업은 누드 포션입니다. 누드 포션 같은 경우는 밀크 라떼에서 조금 더 명도는 낮아지고 채도는 높아져서요. 색감이 좀 올라오는 그런 컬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서 밀크 라떼나 누드 포션 둘 다 웜 톤이 평소에 음영 메이크업 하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은요, 슈가 브라운입니다. 가을 딥 톤 갖고 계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데요. 미친 발색력이고 미친 브라운의 조합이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돌더라고요. 그래서 입자가 굉장히 고와서요. 그라데이션 잘 되고요.
레이어링하기에 좋은 제품이라서 가을 딥 톤, 가을에 풍성한 느낌으로 메이크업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강추드립니다. 이번 제품은요, 신상이에요. 시월 일일 날 올리브영에서 pre 오픈한 제품들인데요. 이렇게 베이지 니트, 바이올렛 니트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어, 이름에서 아시다시피 완전 warm tone, cool tone으로 이렇게 나눠져서 출시가 되었는데요. 옷장 속에 있는 니트처럼 굉장히 포근한 느낌, 그런 무드를 팔레트에 담아냈는데 데이지크가 아무래도 웜 톤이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베이지 니트 보시면은요, 가을 웜 톤 활용하시기에 좋은 컬러들로 베이스 메이크업, 또 음영 메이크업, 포인트 메이크업, 글리터까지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패키지 자체가 그 니트 모양까지 돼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소장하고 싶은, 쓰기 왠지, 왠지 아까운 그런 느낌 받았고요. 이번에는요, 바이올렛 니트입니다. 쿨 톤들을 겨냥해서 만든 거라서 저도 오늘 메이크업 할 때 이 컬러들 활용해서 메이크업 했거든요. 근데 완전 쿨하지는 않아요. 저 겨울 딥 톤이잖아요. 근데 제가 쓰기에도 살짝은 웜한 느낌도 묻어져 나오고 음, 웜 브라운? 그런 느낌들이 있어서 백 퍼센트 쿨이신 것보다는 좀 미지근하게 딥하게 활용하실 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써보니까 가루 날림이 적고요. 밀착력이 좋아서 컬러감은 잘 표현되는 것 같습니다. 겨울에 딥 톤 갖고 계신 분들이 너무 겨울스럽지 않게 메이크업 하실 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섀도우 팔레트에 이어서 이번에 립 제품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립 제품은요, 주시 듀이 틴트입니다. 주시 듀이 틴트는요, 수분감을 많이 머금고 있는 그런 과일에서 착안을 한 제품들이라서요, 굉장히 청량하고 과즙을 머금은 그런 텍스처가 굉장히 독특한데요. 첫 번째 무드 망고 제품입니다. 무드 망고 같은 경우는요, 봄 라이트한테 잘 맞는 누드빛 베이지 컬러입니다. 네, 두 번째 컬러는요, 멜론 샤벳이에요. 멜론 샤벳 같은 경우는 쨍한 soft coral 컬러라서요, 봄 라이트, 봄 브라이트 둘 다 활용 가능하시고요. 세 번째는 로즈 애플입니다. 로즈라는 이름이 들어가면 쿨한테 어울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 로즈 애플 같은 경우는 웜 톤인 봄 라이트, 좀 여리여리 해주는데 어, 안색은 맑게 밝혀주는 그런 레드 컬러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번째는 모브베리입니다. 모브베리 같은 경우는 맑은 베리 핑크에 차분한 베이지가 가미가 돼서요, 뮤트 톤 갖고 계신 분들도 괜찮으시고요. 여름 라이트, 여름 뮤트 두 톤 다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체리소다입니다. 체리소다는 쿨한 체리빛 레드 컬러로서 여름 라이트, 여름 브라이트 컬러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에 플럼듀입니다. 이름에서도 아시다시피 플럼 컬러가 올라오기 때문에 브라이트한 여름 쿨 톤 또는 겨울 쿨 톤까지는 활용 가능한 플럼듀입니다.
네, 데이지크 제품들을 보면은요, 아무래도 발색이 잘 되기보다 좀 여리여리하고 청초한 느낌을 주는 게 많은데요. 그래서 이 무드 글로우 립스틱을 보면 이런 브랜드의 특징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제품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크림 샌드입니다. 크림 샌드 같은 경우는 입술 본연의 그런 컬러를 살려주면서도요, 약간의 혈색만 주는 그런 컬러라서 누드빛 베이지 컬러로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컬러는 누드 펌킨입니다. 누드 펌킨 같은 경우도 자연스럽게 생기만 주는데요, 오렌지 코랄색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요, 웜 톤의 베이스 컬러로도 좋고요. 아니면 봄 라이트, 가을 뮤트까지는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입술에 혈색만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 제품은 신제품이에요. 베이비 살몬인데요. 베이비 살몬 같은 경우는 청초하고 여리여리한 그런 컬러라서 봄 라이트 톤들 활용하시면 좋아요. 기본적으로 무드 글로우 립스틱 같은 경우는 굉장히 레이어드 하기가 좋아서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어떤 컬러랑 어떤 컬러랑 레이어드 하면 예쁘다, 이제 그런 것들이 나와 있어서 홈페이지 참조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음 제품은요, 멜로우 코랄입니다. 어, 이 제품도 신상 제품인데요. 봄에 브라이트 톤 갖고 계신 분들이 혈색 좋게 바르시기에 굉장히 예쁜 컬러 같고요. 다음 컬러는 핑크베리입니다. 여름 라이트 톤이 활용하시기에 좋은 제품이고요. 로즈 휘프 같은 경우는요, 톤에 상관없이 뮤트 톤, 미지근한 톤을 갖고 계신 분이시라면 다 활용하시기 좋은데요. 여름 뮤트, 가을 뮤트 톤 갖고 계신 분들 한번 발라보시면 예쁘실 것 같아요. 마지막 컬러는요, 체리 드롭 컬러입니다. 데이지크는 워낙 미지근하고 부드러운 컬러가 많기 때문에 브라이트 톤 갖고 계신 분들이 데이지크 제품 활용하시려면은 체리 드롭, 특히나 쿨 톤 갖고 계신 분들 활용하시면 반응이 좋으실 것 같네요. 네, 기본적으로 water blur tint 같은 경우는요, 봄 웜 톤 갖고 계신 분들이 복숭아 과즙을 입술에 표현하는데 뭔가 입술 표면을 메워주는 프라이머 기능도 있어서 활용하시기에 좋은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 세트로 다 활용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 중에서 이 피치에이드 제품 같은 경우는 쿨한 느낌이 있어서 여름 쿨 톤으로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 피치에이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블러셔입니다. 봄 웜 톤 중에서도 브라이트 톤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피치 블렌딩 어떨까 싶습니다. 정말 봄 웜 톤의 대명사 피치 컬러가 들어가 있는데요. 색감, 채도감이 살짝 높기 때문에 브라이트 톤 갖고 계신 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원구로 돼 있는 거 한 구는 코랄 헤이즈, 이 컬러 하나만 갖고 계셔도 활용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봄 라이트 갖고 계신 분이시라면 웜 블렌딩 어떨까 싶습니다. 웜 블렌딩 같은 경우는 피치 블렌딩보다는 조금 더 미지근한 그런 컬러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원구를 활용하실 때는요, 러브 피치, 여리여리하게 표현하기 좋아서 이렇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쿨 톤으로 넘어갈게요. 쿨 블렌딩입니다. 쿨 블렌딩 같은 경우는 여름 cool tone, light tone 갖고 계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데요. 흰기가 굉장히 많죠. 그리고 포송한 건데, 그래서 얼굴 포송포송하게 화사하게 tone up 시켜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기본적으로 피니시 파우더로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얼굴 화사하게 tone up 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쿨 블렌딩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흰기가 많고 좀 여리여리해서 꾸안꾸 한 듯 안 한 듯한 메이크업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원구를 활용하시기에는 핑크 클라우드 제품, 딱 딸기 우유 컬러죠. 그래서 이 컬러들 여름 cool tone, light tone 갖고 계신 분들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요, 이번에 나온 니트 컬렉션 중에 추천드리는데요. 베이지 니트예요. 베이지 니트는 웜 톤이신 분들이 블러셔로도 좋지만요, 제가 보기에는 아이섀도우의 베이스로 활용하시기에도 좋은 컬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니트 모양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기존의 웜 블렌딩보다는 조금 채도감이 높고요. 가루 날림도 없이 부드럽게 발색되기 때문에 활용해 보시고요. 두 번째 제품은 바이올렛 니트입니다. 바이올렛 니트 같은 경우도 기존 쿨 블렌딩보다 조금 탁해졌어요. 조금 탁해져서 흰기가 조금 없어지고요. 채도도 좀 있어서 뮤트톤 갖고 계신 분들, 또 겨울 쿨 톤 갖고 계신 분들 활용하시기 괜찮고요. 아가이를 블렌딩하면요, 진달래 핑크 무드로 발색이 되기 때문에 쿨 톤 갖고 계신 분들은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요, 색조 맛집, 특히나 웜 톤 컬러를 너무 예쁘게 잘 빼내는 데이지크 제품 추천드렸습니다. 웜 톤이 좀 가을을 만나서 굉장히 활기를 부리실 수 있는 계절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여리여리한 컬러부터 굉장히 딥하고 발색력 좋은 컬러까지 많으니까요. 또 올리브영 같은 데 가서 발색 한번 해보시고 내 톤에 맞는 컬러 제품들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발색에 대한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제품들 있으면 많이 남겨주세요.